Yeah, it's time to go. You ready? Say one, two, three, let go.
지금 형들 보고 있을 텐데 형들 심심하면 와요. 저 지금 회사 합주실에 있어요. <laughs> 전화, 선생님 전화 왔는데 받아세요? 여보세요? 네? 형 스피커폰 할 거예요. 형 스피커폰 할 거예요.
해봐 해봐.
<laughs> 네.
동성아. 동성아.
아, 에?
필터 좀 꺼봐. 야, 필터 말고 그냥 너의 모습을 보여줘.
어?
아니, 필터 옆에 뭐야?
형, 저, 저 필터, 저 손이 안 닿아요, 형. 필터에는. 대, 대장이 필터.
아, 저 안 치고 기타 치고 있어.
<laughs>
기타 치러 아저씨 뭐야?
뭐, 뭐라고요?
아니야.
<laughs>
아, 재밌게 좀 해봐.
재밌게요?
시원하다.
에?
아니, 좀 재밌 개인기 좀 해봐.
개인, <laughs> 아, 개인기요?
개인기 개인기. 어.
개인기, 개인기? 개인, <laughs> 형.
끊어.
<laughs> 알겠어요, 형. <laughs>
파이팅. 사랑해. 파이팅.
끊을게요, 형.
어.
아, 저 그냥 얘기, 얘기할, 그냥 이렇게 근황 같은 거 얘기하려고 왔는데 형들 약간 제가 부족하다고 생각하셨나 봐요. 그래서 전화가 왔네요. 새로운 경험이네요. 아, 그, 그거 <laughs> 입에 재현이 형이. 형 스피커야, 여보세요?
아니, 전화하지 마요.
스피커야, 형.
동성아, 개인기 개인기.
스피커야.
아, 그만해 이제.
<laughs> 어?
개인기 보고 싶다? 방송 좀 하게.
형, 아이, 형한테 나중에 보여주고 할게. 이거, 이거 나 좀 약간 고, 이게 뭐라 그럴까?
아, 알았어. 그럼 형이 응원하고 있을게.
<laughs>
재밌게 하고 와.
알았어.
사랑해.
나도.
안녕.
안녕.
잘 가.
안녕.
잘 자.
<laughs> 아직 안 자요.
내 꿈꿔. 어.
어? 숙소 에피소드. 그 회승이 형의 단골 멘트가 있어요. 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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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. 그냥 있는데요? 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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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뭐해, 밥 먹었어, 밥 먹었어, 밥 먹었어. <laughs> 같은 말을 한 다섯 번 정도 하는데 그게 이제 회승이 형이 약간 출입 단골 멘트. 근데 훈이 형은 슥, 훈이 형은 노크를 해줘요. 노크를 하고 똑똑똑, 아, 훈이 형이구나. 슥 열고 뭐하냐? 어? 나 그냥 있는데. 그래? 밥은? 아직. 형은? 나도. 먹을래? 아니. 그래. <laughs> 쉬어라. 어, 형 잘가. <laughs> 문 닫고 나가고. 재현이 형은 그냥 문, 보통 문을 사람들이 열 때 이렇게 이렇게 여는데 재현이 형은 손잡이에 문을 일 초 이상 닫지 않아요. 그냥 문 이렇게 열려요. 딱 들어와가지고 이러고 저를 봐요. 이렇게 걸어와요.
어, 형 어디 갔다 왔어? 어, 힘들다. <laughs> 그때부터 저는 뭔가 웃겨가지고 웃음이 터지는데 왜 웃냐? <laughs> 그러면서 이제 막 얘기, 이거저거 얘기하다가 승엽이 형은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작업하고 숙소 오면은 동성아! <laughs> 뭐 했어? <laughs> 웃음소리. 근데 재현이 형이 진짜 웃길 때는 약간 수, 숨을 마셔요. <laughs> 이렇게 마시거든요. 그때는 진짜 약간 찐, 찐 웃음. 승엽이 형 버전. 하트가 이백만! 야!
하트가 백만!
동성아! 재현아! 재현이 형 덕배 부르는 목소리도 덕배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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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덕배! <laughs> 약간 그 화사지오 구간 왔다 갔다 하는 그 음 높이가 있는데 약간 톤이 높아져요, 덕배 부를 때. 훈이 형은 딱 집 들어갈 때 루틴이 있습니다. 로망 로망 이러면 방 안에서 막 이 소리가 나요. 그래서 어 그래 나왔어. <laughs> 물 마시러 갈 때 이제 재현이 형이랑 덕배랑 딱 나와가지고 정수기 가는데 이 친구가 뭐 먹자라는 단어는 진짜 기가 막히게 알아들어가지고 일단 제 방문이 이렇게 열려있으면 뭐가, 뭐가 저기서 약간 그 약간 기백이 느껴져요. 뭔가 뭐가 달, 달려오고 있구나. 와가지고 제 방으로 뭐가 이렇게 톡 해가지고 제 침대 앞으로 뭐가 막 이렇게 와요. 덕배가 이렇게 와서 나 재현이 형이 덕배야 물 먹자! 덕배야 물! 물 먹자! 이러면은 덕배가 뒤도 안 돌아보고 가가지고 물 한번 이렇게 물 먹고 그러면은 너무 귀여워가지고 또 으아! 이러고 일어나서 또 가서 덕배 쓰담쓰담하고.